이렇게.
여러분들의 가려운 곳을 팍 긁어내리는 몽구 현상의 프로골프 갸니케이
아마추어 골퍼 송.
<laughs> 골프치기 참 쉽지. 유현지.
필!
은씨.
김성은씨님께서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네. 뭐죠?
자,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올라갈 때 오른쪽 무릎이 펴진대요. 그러면서 리버스 피봇이 되죠. 리버스 피봇이란 까꾸로 가는 거죠. 까꾸로.
아, 뒤집어 까지는 거라는 거예요?
네, 까꾸로인데 뒤집어지면 머리도 이렇게 되겠죠. 이게 문제가 된다고 하시네요. 근데 제가 갑자기 질문 보면서 확 느낀 건데 본인의 문제점을 잘 알고 계세요.
네. 알고 있으니까.
그럼요. 오른쪽 무릎 펴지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최대한 잡으려고 노력을 해보시는 거죠.
저희 그때 영상 찍은 거 그거 해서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어쨌든 무릎이 잘 잡히게 되면은 리버스 피봇이 조금 덜 되게 됩니다.
네.
무릎 잡아주면은.
네.
그리고 고개를 살짝 공을 이렇게 옆으로 바라보세요.
문제를 아니까 모르겠으면 참고해 보시고 무릎을 좀 골반이 안 떨어지게 이렇게 힘을 주라는 거죠.
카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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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이거를 좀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제 여러분들께서 시각적인 거를 조금 더 이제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면 거울을 보면서 백스윙을 이렇게 올려 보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봤을 때 고개도 그렇고 오른쪽 무릎도 그렇고 펴졌는지 굽혀졌는지 이거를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해도 실제로 공을 보면은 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좀 다르게 느끼시는 거는 오른쪽으로 약간 고개를 까딱 까딱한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갈 때 무릎이랑 오른쪽 머리를 오른쪽으로 한번 까딱하고 그러고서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까딱하고 에임 하시는 거죠?
네.
그거 하면 좋다고요?
<laughs>
네. 까딱.
아니, 이렇게 까딱.
아, 이렇게 까딱.
이렇게, 예, 요러고 까딱.
장난친 거예요. 누나 오랜만에 신나잖아요.
또 우리 누나 만났다고 또 짜바리 됐던 기억이 또 나는 거죠?
<laughs> 그랬죠? 우쭈쭈쭈.
아유, 쭈쭈쭈, 아유.
<laughs> 우쭈, 에휴.
그러면요, 거울을 카메라 지금 여기 렌즈 보는 방향 여기다 놓는 거, 정면에 놓는 거죠?
네.
거울.
네, 정면에 놓는 거죠.
정면에 놓고,
네. 정면에 거울을 보면서 이제 고개랑 무릎을 좀 잡아주는 거를 확인을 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오른쪽 무릎.
맞아. 물어보려고 했던 게 뭐냐면, 제가 이제 그 연습장 가면은 나스모 같은 거 눌러서 거울 보기가 있어요, 연습장에.
네.
그럼 거울 보기를 보고 이렇게 앞하고 옆하고 보고서 이렇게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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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공 보고 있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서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하는 게 맞는 거예요? 아니면은 보면서, 화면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고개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는 거는 보면서 해야죠.
먼저 보고서 아, 똑바로 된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제대로 됐나 나중에 확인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멈춘 다음에 백 할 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보면서 하면 안 되고요.
네. 아니, 처음부터 이제 보면서 이제 몸의 느낌을 이제 아는 거죠. 처음에 이제 내가 이렇게 뒤집혔다가 똑바로 들었을 때 그 느낌이 아마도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일 거예요.
네. 네.
그래도 고개는 똑바로 돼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처음에는 보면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또 한번 하고 그리고 확인하면은 맞으면 이 느낌인 거죠.
그렇죠. 보면서 한번 하고, 그리고 확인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식으로 찾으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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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오, 3분 컷 하겠다.
그래서 거울 보면서 이렇게 까딱을 이렇게 보면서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아, 보면서.
어드레스는.
처음에 보고 나중에 확인하고.
네, 맞아요.
보면서 이 느낌을 계속 가진 다음에 이 느낌이 셋업에도 편하게 되게끔.
맞아요.
그래서 보면서 계속 병행하라는 거죠.
네, 네.
거울과 함께 살아야겠네.
그리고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앞에서 머리 잡아주는 거. 사실 그게 제일 좋긴 해요. 그래서 혼자서 연습을 굳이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사실 더 많잖아요.
네.
벽에다 대고 머리를 대고 이렇게 머리를 대고, 그렇죠.
아, 머리 대고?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한번 어디로 잡아보시겠어요? 어디로 잡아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님 쪽으로 가면 이렇게 잡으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게 잡으라고?
네.
그렇죠.
뒤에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죠?
아, 스윙은 하지 말고?
든다? 응.
아니, 수영하는 거죠. 저 절대 안 맞죠.
오. 아, 앞에서?
앞에서 잡아주는 게 제일 좋지.
좋네요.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있어 보이네요. 저 한번 해보면 안 돼요?
한번 해주세요.
혹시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볼게요.
<laughs> 젓가락질 하는 거 같다.
예?
<laughs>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
<laughs>
<laughs> 젓가락으로.
<laughs> 초밥 같지 않아요, 얘가?
예?
<laughs>
자, 할게요.
그렇죠.
이 정도면 지금 안 나간 거예요, 머리?
아, 내가 떼줘야 되는 거야, 이때.
네. 그러니까 임팩트 이후로는 떼줘야지.
아, 다시 해보세요. 아니, 다시 해보세요.
응.
아, 떼야 된다고요?
그렇죠.
아, 제가 떼야죠. 제가.
그러니까.
네.
자, 다시 할게요.
팔로스루쯤 나오면은 그렇지. 그럼 좀 자연스럽게.
이 정도 머리는 움직여도 돼요?
네.
이 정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쉽지, 유 현지 프로님.
골프 치기 쉽지 유.
네, 이렇게 하면 쉽지, 유. 뭐든지 쉽지요.
<laughs> 뭐든지 쉽지 유.
네. 아, 예. 아, 오늘 그 쫘니케이 또 짜바리 시절 알고 있는 골프치기 쉽지요 프로 누님이랑 같이 하니까 오늘 기분 좋죠?
<laughs> 네. 네, 맞아요.
이제 같은 프로인데 뭐 이제.
<laughs> 많이 컸지요?
<laughs> 많이 컸지 유 프로.
네. 아, 이제 저희도 더 이상 짜바리 아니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려운 곳을 빡빡 그리고 나는 몽고 현지 프로그램 자리게
아, 저 송이요.
골프 치기 참 쉽지 유 현지.
피스.
피스.
아, 오늘 누나 만났다고 신났어요.
신났구만.
아, 짜바리 아주 신났구만.
따발이 짜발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해요. 마구마구 뺨.
지오 피스 범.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도중에 구독해야죠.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